잠깐, 그런데 이상하지 않습니까? 북한은 인터넷도 제한적이고 전기도 제대로 안 들어오는 나라입니다. 평양 시내 신호등이 작동하는 곳이 몇 개나 될까요? 스마트폰 보급률은 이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그런 나라가 어떻게 세계 최고 수준의 해커를 양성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김정은이 직접 명령했기 때문입니다. 사이버전은 핵, 미사일과 함께 우리의 무자비한 타격 능력을 담보하는 만능의 보검이다. 이천십삼 년 김정은의 공개 연설입니다. 그리고 북한은 정말로 해커를 핵무기처럼 키우기 시작합니다. 평양 만경대 구역, 여기 특별한 중학교가 하나 있습니다. 금성제일중학교. 북한 전역에서 선발된 수학, 과학 영재 이백 명만 다니는 곳. 열한 살 김철수 가명도 그중 한 명이었습니다. 이천십 년 전국 수학경시대회에서 일 등을 하자 당 간부가 집으로 찾아왔죠.
축하합니다. 동무의 아들이 수령님을 모실 영광을 얻었습니다.
부모는 울면서 기뻐했습니다. 평양에서 공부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특권이니까요. 하지만 철수가 간 곳은 일반 학교가 아니었습니다. 오전 여섯 시 기상, 오전엔 일반 과목, 오후엔 컴퓨터 프로그래밍, 저녁 열 시까지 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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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언어, 파이썬, 자바. 열두 살 아이들이 대학 전공 수준을 공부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과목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적국 시스템 분석, 수업 내용, 윈도우 취약점 찾기, 리눅스 backdoor 만들기, 네트워크 패킷 가로채기. 그냥 해킹 기술이었던 거죠. 철수의 담임 선생님은 이렇게 말했답니다. 너희는 총 없는 군인이다. 키보드가 너희의 무기다. 이제 심장에 칼을 꽂는 것이 너희의 임무다. 육 년 후 철수는 김일성 종합대학 컴퓨터과학부에 입학합니다. 북한 최고 엘리트 코스죠. 여기서 더 무서운 교육이 시작됩니다. 실제 한국 사이트를 해킹하는 실습, 중국 아이피를 경유해서 추적을 피하는 법, 비트코인을 추적 불가능하게 세탁하는 기술, 그리고 사 학년이 되면 현장 실습을 나갑니다. 어디로? 중국 단둥, 선양 베이징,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말레이시아 쿠알라룸푸르. 표면적으론 아이티 회사 직원, 실제로는 북한 정찰총국 소속 해커. 철수도 이천십팔 년 중국 선양으로 파견됩니다. 그가 받은 첫 임무는 남조선 거래소에서 비트코인 백 개를 확보하라. 당시 시세로 십억 원. 철수는 먼저 거래소 직원들의 이메일을 해킹합니다. 링케딘에서 정보를 수집하고 페이스북에서 가족 관계를 파악하고 인스타그램에서 일상을 추적합니다. 그리고 완벽한 피싱 메일을 만듭니다.
안녕하세요. 금융감독원입니다. 최근 해킹 시도가 급증하여 보안 점검이 필요합니다. 첨부 파일을 실행하여 점검을 진행해주세요.
직원 한 명이 클릭합니다. 게임 끝. 삼 일 만에 거래소 마스터 키를 손에 넣은 철수. 하지만 바로 돈을 빼지 않습니다. 두 달을 기다립니다. 시스템을 관찰하고 패턴을 익히고 인출 한도가 가장 느슨한 시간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한국 시간 일요일 새벽 네 시, 단 십 분 만에 비트코인 백 개를 빼돌립니다.
이 영상이 궁금하시면 좌측 하단의 흰색 삼각형을 터치하세요.